와우! <laughs>
구독, 좋아요, 클릭!
아, 챔피언? 챔피언이 또 최근에 엄청 좋게 패치했죠? 챔피언 한번 해볼까? 일단 초반부터 챔피언 들고 한번 가볼게요. 한번 패시브도 써주고, 패시브 어차피 금방 차니까. 이게 passive cool time까지 줄었죠, 최근에 패치하면서. 아, 불고기 패티님 안녕하세요. 첫 상점에서 보이지 않는 검 일단 들고 가고, 칼레온 활, 강타템도 하나 챙겨주고, 거인의 도끼도 일단 그냥 들고 가자. 물리 데미지 올릴 겸. 1스테이지 중간 보스 사제네요. 나이스! 1스테이지 보스. 오케이, 여기서 패시브 써보겠습니다. 패시브. 니 공격 느려. 나이스! 야, 야망 떴다. 좋아. 일단 심장하고 야망 하나 들고 가겠습니다. 야망이 뜨면 이제 심장 마석을 최대한 모아야 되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이 저주 능력 두 개 깍 채워주는 게 좋습니다. 나이스. 충조 박스. 야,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은 괜찮지. 여차하면 부활 빼고 가야 될 거고, 일단 거부할 수 없는 제안 들고 가겠습니다. 강타템이 떴네요. 암살용 단검 들고 가주겠습니다. 암살용 단검 하나 들고 가주고, 그리고 야, 강타 몇 개 있지? 사강타 맞춰갈까? 아예 사강타를 맞춰가자. 오케이, 요렇게 해서 사강타 맞추고 넘어가겠습니다. 또 전기장이요? 야, 그래도 사강타 맞추니까 센 거 봐.
이 스테이지 중간 보스. 패시브 터트리고. 오케이. 이때다. 나이스. 패시브 터트려주고. 야, 패시브 터트리니까 세다. 나이스. 아, 여기서 부활 빼고 갈까? 아, 그래, 부활 빼고 가자. 여기서 제가 1흉조지. 부활 빼고 가겠습니다. 부활 빼고 가자. 오케이. 부활 빠지면서 바로 수은심장 얻고, 요거 거부할 수 없는 제한 2배 적용. 근데 좀 조심해야겠다 이제. 아, 내 심장. 이 스테이지 보스 잡아보자고. 레이아나 자매 조심조심. 잡혀! 아, 왜 울프가 나왔니? 괜찮아, 괜찮아. 조심조심. 자, 패시브 채우자. 패시브 채웠다. 아, 빨리 좀 쓰지. 오케이. 나이스. 효효효효효. 아, 울프를 사냥 얻고 가자. 오케이. 사냥 <laughs> 얻고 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우상? 아, 초반에 쉽게 갈까? 우상 먹으면은 진짜 쉽게 갈 수 있긴 한데 초반에 잠깐 우상 먹을까요? <clears throat> 맞아요. 맵 청소용이지. 초반에 잠깐 들고 가자. 맵 클리어 좀 편하게 하게. 아, 그래도 우상 나와서 맵 클리어 진짜 쉽겠다. 아, 또 전기장! <laughs> 3스테이지 중간 보스 사제부터 잡는 게 좋을 것 같아. 우상 활용해 주면서, 아, 심장 빠졌다. 나이스! 그리고 여기서 스킬 바꿔가자. 순보랑 댐프시롤 스킬 챙겨가겠습니다. 오케이, 콤비네이션. 댐프시롤 바로 나왔네, 한 번에. 검은 몬스터 좀 나와라. 오케이, 심장 얻고. 흉조 박스. 아, 가지가지? 아, 가지가지도 괜찮은데? 가지가지 들고 갈까? 가지가지 들고 가자. 아, 트롤? <laughs> 트롤까지? 잠깐. 좋아, 화약검 먹고 가고요. 여기서 이제 보물 깨겠습니다. 보물 깨고 트롤도 들고 갈게요. 트롤도 들고 이거 용기 찍고 가자. 오케이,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3스테이지 보스 키메라. 사냥 걸고 트롤 쓰고 저거 패시브까지 쓰자. 와! <laughs> 패시브 써서 이 쓰러지는 것도 느린 거 봐.
야, 낯가림 떴다. 우와, 낯가림 들고 가겠습니다. 야망이어서 저주 능력으로 어지간하면 채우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울프 그냥 레전더리 찍어가자. 사냥 디버프를 아예 150% 챙겨갈게요. 오케이, 레전더리 찍으면 이 디버프가 이제 150%죠. 유니크까지는 100%인데. 야, 가지가지까지 터지니까 데미지가 맛있다. 데미지가. 황관. 와, 나무장군. 강타템 바꿔갈 수 있죠. 명사수의 활을 버리자. 이러고 넘어갈게요. 슬라임 나왔다! <laughs> 잠깐. 아, 거부할 수 없는 제한 아니면 장궁이 낫겠는데? 장궁? 근데 템방인가?
Nope.
아하! 아, 이러면 어쩐다? 아이템 복사. 오케이. 화약검을 2개 들고 가겠습니다. 있는 걸 다 팔았는데 지금 모르겠다. 전사? 전사면 오히려 괜찮을 것 같아. 싸워보자. 이야! <laughs> 아, 사강타도 없는데 <laughs> 그냥 맞으면서 심장 4개 빠지고 그냥 대난투 한번 했습니다. 거의 UFC. UFC <laughs> 한번 찍었다. <laughs> 사강타가 시급하다 이거 지금. 아니, 상점 언제 나와? 아, 강타 좀 주지.
오케이. 휴. 강타 한번 찾아보자구. 절대 반지만 하나 들고 가자. 이렇게 할게요. 아, 이렇게 다 했는데 설마 <laughs> 사각타 안 뜨는 거 아니지? 설마? 그런 냉정한. <laughs> 와! 와, 근데 흉조 뼈가 나오면 또 달라지긴 해요. 오케이. 사질 베일 버리고 흉조뼈 들고 갑니다. <laughs> 딱 좋은 타이밍. 흉뼈. 진짜 강타 하나만 찾자. 제발 강타. 강타? 오케이! <laughs> 마법의 초커. 오케이, 사강타 다시 맞춰갑니다. 큰일 나는 줄 알았네. 4스테이지 보스. <laughs> 진짜 세. 패시브 좀 채워갈게요. 극딜 나올 것 같은데? 와우! <laughs> 겁나 세. 아, 무아지경. 아, 생명전환. 약점 노출 하나 찍고 갈게요. 좋아. 다가오는 죽음? 어? 아, 다가오는 죽음으로 한방딜 볼까? 절대반지 팔고? 괜찮지 않을까? 이것도 증폭인데? 다가오는 죽음 들고 갈게요. 오케이. 이렇게 갈게요. 최종 보스 초대용사 가보자구. 아! 아, 삑사리 났어. 아, 잠깐. 삑사리 났네. 두 번째 패턴. 좀 기다려. 구석으로 몰아.
와우! <laughs> 와, 진짜 세다. <laughs> 클리어.